철릭을 가져오라.
근데 top은 침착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해. mid는 어차피 라인이 짧아서 집에 빨리빨리 갔다 올 수 있으니까 우통이랑 비스킷을 많이 드는데 top은 유지력 때문에 침착이 있어야 좋을 듯.
내가 알던 이들은 전부 죽었지. 너도 멀지 않았어. 어딜 감히. 안개가 너에게 가고 있다. 의미가 있었거늘.
상성이 많이 안 좋죠.
유언이다. 준비하시지. 저주의 성체다. 죽어라. 없지.
대포는 먹어야 돼. 첫 기한 때 운명의 재가 나와야 돼가지고 조금 쬐는데
모두 쓰러진
자, poking 시작.
종말을
유성도 박아주고.
승리한다.
마녀 평타 하나하나에 엑시옴이 묻기 때문에 이런 견제도 가능합니다.
학살 중입니다.
E는 먼저 쓰지 않을게.
내 저주가 우리의 유일한 희망. 종말을 늦춰보자. 땅에 저주를 내리.
엑시옴 터트리고 이렇게 하고 먼저 붙어주면 돼요, 오브젝트.
저승이 기다린다. 악당.
내 이름을 기억해. 언젠가 내가
마녀가 좀 쳐놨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아이고, 라인 받으러 갑시다.
삶은 얼마나 아름다운 꿈인지. 내가 거행하마.
오케이, 이러면 다이브각 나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시고. 이거 깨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인전 종료. 약간 붙는 각 볼까?
제 아무리 수련해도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래 살 수 있을 거야. 미안하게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삶이 쏜 내겐
마녀 해방해놨거든?
더블 킬.
줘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또 이거 마녀가 해주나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나이스. <laughs>
물질적인 세상에서 물질적인 가치가
피흡 AD 상대로는 어떡하나요? 피흡하는 AD, 뭐 트린이나 피오라처럼 선 굼 들어가는 애들 상대로 별로 안 좋고 워윅 상대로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권장하진 않는데 굳이 하고 싶으면 치감칼을 무조건 가야 되고.
한때 군대의 천국이었다. 이제 감옥에 불과하지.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안개 여왕을 맞이해. 널 향해 손짓.
제압되었습니다.
너무 깊었네.
저, 내 눈에 보이는 걸 저들도 볼 수 있다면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꿈틀대는 게 보이나?
이렇게 어그로 끌어서 미드에서 잡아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삶은 한순간의 발견에 불과한
아, 뭐야, 구울이 치고 있었어? 우통이 왜 켜지나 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끝났구나. 딜량은 제일 높죠. 아, 횃불 우추는 아리가 가는 템인데 <laughs> 왜 요릭이 가고 있냐 이거죠? 근데 웃긴 게 효율이 좋아, 요릭이. <laughs> 잘 맞아. <laughs> 저 왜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, 근데 저는 AP 요릭 할 때 항상 횃불을 섞었습니다. 우추까지 갈 생각은 못했는데요. 전 요릭의 가장 큰 단점 중 하나가 기동력이라 생각하거든요. 근데 우추가 그거를 완벽하게 커버해주더라. 되게 좋은 것 같아.
저승이 어떤 곳인지 모른다. 허나 몰락한 왕의 동맹들은 함께 몰락의 길을 걸어야지. 막했다. 저주의 성체다. 널 위한 점점 땅에 저주를 내리마.
와, 이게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감사합니다.
무덤을 파야 해. 희망 속에서 그걸 되돌리려 노력하고 있다.
가자. 그래, 뺏어봐. 누가 더 컨 잘하는지 볼까?
내가 폭군이라니. 이 망령들은 저들의 의지로 행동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녀 꽂아뒀죠.
죽어라. 군도의 폐허가 다시 일어나 널 강타하리.
자, 사이는 마녀 없죠, 이제 다음 턴에. 50원이라서 꽤 비쌉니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다시
자, poking 들어가자.
우린 승리한다. 우리에겐 영원히 함께하리.
이책으로 해주고요. 1kill 딴 거죠, 사실상.
무덤 하나 늘겠군. 꿈꾸는 게 보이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일단 top은 끝났는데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밑에도 끝났네요.
적 double kill.
내가 곧 시작이자 끝.
잠깐 빌리는 거야. 너도 안 가져.
모습을 드러내라. 난 정당한 일을 하는 거다.
와, 조졌는데?
너도.
들리나, 종말의 소리가.
반피.
어디 네 능력 좀 볼까?
조망말 넌 받을 수 없어. 결코 끝나지 않으리. 저승의 소나기가 느껴지나?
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. 적 double kill. Double kill. 적 triple kill. Double kill.
곧 돌아온다.
아, 우추 떴다.
미안하게 돼.
잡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Double kill.
마녀로 힘 주고 있긴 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무덤을 파야 해. 자, 모두 태초로 돌아가게 마련.
이거 잡았다 이거.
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, 그래. 무덤이 널 기다린다.
반피. 아타칸 먹어주고요.
널 향해 손짓. 그들을 땅 속에 묻던 때가 생생하거늘. 치,
학살 중입니다.
콤보 보소.
기억은 쓰디쓰. 저들이 널 찾는군.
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!
적을 처치.
곡의 메아리가 더 크게 울리.
poking만 하면 나가 떨어지는데 다? 심지어 leveling 하고 있죠 지금. 슛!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아쉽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영겁의 고통.
마법 피해량이 <laughs> 1등. 그냥 대마법사인데?